야당 대표의 체포동의안 가결로 요즘 시끄럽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체포동의안이 뭐냐? 불체포특권을 가진 국회의원을 체포하기 위해 국회의 동의를 구하는 절차거든? 잘못이 있다면 체포를 해야지. 왜 체포를 못하도록 막는지 의아해할 수 있어. 오늘은 이 불체포특권에 대해 알아보자. 하나. 이 이야기는 지난 대선 시기로 거슬러 올라가. 모든 대선 후보가 겪는 일이지만 후보로 출마하는 순간 혹시 모를 비위가 있는지 먼지 하나까지 다 털어보잖아. 윤석열, 이재명 두 후보도 예외는 아니었어. 이재명 대표에게는 성남시장 재임 시기 성남시 대장동 개발을 추진하며 특정 기업에 특혜를 줬다는 의혹이 있었어. 윤석열 대통령에게는 부실 대출로 파산을 앞둔 부산저축은행 수사 도중 대장동 불법 대출 정황을 포착하고도 대출에 관여한 시행사 대표와 대출 브로커를 기소하지 않고 무마시켰다는 의혹이 있었지. 또한 대장동 개발을 추진한 특정 기업의 자회사 중 하나의 소유주와 윤석열 대통령 부친과 부동산 거래가 있었다는 의혹도 있었어. 양측에 이런 의혹들이 있는 상황이다 보니 당시 이재명 대표는 대통령이 되더라도 책임질 것이 있으면 끝까지 책임지자며 떳떳함을 주장했어.
대장동 사건을 대통령이 당선돼도 책임지자. 동의하십니까? 이거 보세요. 동의하십니까? 이거 보세요.
그러면서 윤석열 후보에게 동의를 구했는데 윤 후보는 끝까지 대답을 피했거든.
동의하십니까? 지금까지 동의하십니까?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 선거에서 패한 후 인천 계양을 보궐선거에 출마하자 화살이 날아왔어. 국회의원이 되어서 불체포 특권을 얻기 위해 출마한 거 아니냐는 거야. 이 대표는 여러 자리에서 여러 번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고 했지.
불체포특권 제한해야 된다. 백 퍼센트 동의할 뿐만 아니라 제가 주장하던 것입니다.
둘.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은 현행범이 아닌 이상 국회의 동의 없이는 이 국회의원을 체포해갈 수 없다는 말이야. 얼핏 보면 국회의원에게 엄청난 특혜를 주는 것 같잖아. 이건 불체포 특권이 언제 왜 생겨났는지를 살펴봐야 하거든. 서양 정치 역사에서 이 특권은 십칠 세기 영국에서 등장해. 절대왕정 시기에 권력을 견제하기 위한 수단으로 등장했지. 이후 여러 국가들에서 의회의 독립성을 보장하기 위해 도입되었어. 그럼 우리나라에서는 언제 등장했겠어? 대한민국 근현대사의 오점으로 남은 독재정권 시기가 떠오르네. 우리나라에서도 정치적으로 다른 의견을 말한다는 이유로 정적을 제거하던 야만의 시대가 있었잖아. 심지어는 대통령 후보가 하루아침에 죽는 일도 있었거든. 당시 이념 갈등이 치열했던 시기라 정적을 빨갱이로 내몰아 사형시키는 일들도 발생했지. 그런가 하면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박정희의 중앙정보부에 의해 유신 반대를 주장하는 신인 정치인 김대중이 납치되는 사건도 있었어. 이렇게 민주주의가 자리 잡지 못한 불완전한 나라일수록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이 필요했던 거야. 정적들로부터 보복을 피할 수 있는 최소한의 장치였던 거지. 셋. 물론 불체포 특권의 폐지를 주장하는 사람들 말에도 일리는 있어. 대한민국이 어엿한 선진국 반열에 올랐고 민주주의 국가임을 부정할 수 없으니까 이 특권 이제 없어도 되지 않냐. 맞는 말이기도 해. 실제로 이 특권이 비리에 연루된 의원을 감싸는 보호막으로 변질되기도 했었어. 천구백구십팔 년 한나라당은 불법 대선자금 모금 혐의를 받는 의원을 보호하기 위해 임시국회까지 열어 일부러 회기를 연장하기도 했거든. 그 결과 방탄국회라고 조롱당하기도 했었어. 그래서인지 우리 국민의 육십 퍼센트가 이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에 대해 폐지해야 한다고 응답한 설문도 있어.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이 형식적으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민주주의가 존재하는 게 맞을까? 양평고속도로 특혜 의혹 등 대통령 일가의 비위에 관련한 수사는 번번이 엎어지고 있어. 이재명 대표의 대장동 사건 수사에는 온 힘을 쏟고 있지. 검찰 수사권이 필요할 때만 작동하는 것 아닌가 하는 의문이 들어. 그런가 하면 고등학생이 그린 현실 풍자 만화에 경고를 하면서 엄격한 책임을 묻겠다고 하지 않나. 본인의 입맛에 맞지 않으면 가짜뉴스라고 폄훼하고 여론조작 방지 티에프를 구성하는 등 언론 탄압도 자행되고 있지.
이런 시대에 불체포특권이 정말 사라져도 괜찮은 걸까? 불체포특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국회의원의 불체포특권이 사라져도 괜찮은 시대인지 댓글로 의견 알려줘. 다음 주엔 더 뜨겁고 재미있는 이슈로 찾아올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그럼 바이!